아래는 한국이 운용 중인 씨엔 이삼오 항공기에 대한 가능한 최신 정보들을 종합한 리뷰야. 단, 이천이십육 년 시점의 공식 발표가 제한적이라 알려진 공개 자료 위주로 분석한 거라서 일부는 추정이나 외신 보도 기반임을 미리 알려줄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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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은 씨엔 이삼오를 해상 순찰, 해안경비, 물자수송 등 다목적 임무에 활용 중이고 최근 통신 감시 능력 향상과 운용 효율 개선 쪽으로 업그레이드 움직임이 있음. 예컨대 코리아 코스트가드, 씨케이지 쪽 항공기가 새 위성통신 시스템을 설치하는 파일럿 프로그램이 진행 중이라는 보도가 있음. 성능이나 제원 쪽 보면 기본형 씨엔 이삼오는 터보프롭 엔진 두 개를 쓰고 중거리 범위의 순항 속도, 비교적 단시간의 체공 가능성, 단거리 이착륙 능력, 에스티오엘 이 장점임. 예를 들면 최대 이륙 중량 엠티오더블유는 약 만 육천백에서 만 육천오백 킬로그램 수준이고 연료 탑재량, 체공 시간은 임무, 적재 중량, 항속거리 등에 따라 다르지만 대략 팔에서 열 시간 정도 가능하다는 보고 있음. 비행고도 및 속도 조건도 적당함. 순항고도는 수천 미터 수준이고 속도는 중형 터보프롭 항공기 기준에서 비교적 효율적인 수준. 다만 전투기나 제트 수송기보다는 느림. 공개된 사양 중 하나는 순항 속도 약 시속 사백오십 킬로미터대. 가장 최근의 개선 움직임으로는 해안경비 항공기의 경우 위성통신, 사콤 시스템 통합이 주목됨. 한국해양경비대, 씨케이지, 가스디, 비아삿, 에스지디와 협력해서 지에이티오 삼공구, 카밴드를 활용한 통신 단말기 장착 파일럿 프로그램을 하나의 씨엔 이삼오에 적용 중임. 이 시스템은 레이더, 에이아이에스, 자동식별 시스템, 음성 영상 데이터 등을 지상 또는 다른 유닛과 실시간 공유 가능하게 함. 이런 업그레이드 덕분에 작전 대응성, 해양 감시 및 구조 임무 수행 능력, 통합지휘 통제, Consolidated 씨투 체계 속에서의 역할이 강화 중임. 하지만 약점도 존재함. 연료 소모가 제트기보다는 많고 속도의 한계가 명확함. 폭풍우나 매우 악천후 조건에서의 성능 유지가 쉽지 않을 수 있고 레이더 탐지 회피나 스텔스 성능은 기대하기 어려움. 적재량이 많을수록 항속거리와 체공시간이 줄어드는 건 당연한 trade-off임. 운용 및 정비 비용 역시 장기간 사용되는 기종이라 노후화 부품, 기체 피로 누적 등의 이슈가 있을 수 있음. 미래 가능성 면에서는 감시 정찰, 해양 구조, 해안선 보호, 마약 밀수 단속, 조난 대응 등의 비군사적 임무에서도 유용성이 높고 군사적 용도로도 수송, 병력, 장비 수송, 물류 보급 등의 저위험 임무에는 계속 쓰일 것으로 보임. 더불어 항공전자장비, avionics, 통신 데이터 링크, 링크 개선, 센서 탑재 강화, 정비 인프라 현대화 등이 이루어진다면 가성비 면에서 여전히 경쟁력 있음. 전반적으로 한국의 씨엔 이삼오는 이천이십육 년 시점에서도 다목적 저비용 항공기라는 역할을 충실히 수행 중이고 특히 해양 감시, 경비, 통신 연동 쪽 성능 강화가 돋보이며 운영상의 효율 개선이 앞으로의 핵심 과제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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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이 내용을 한국어, 남한로 풀어서 전체 논문 스타일로 정리해줄까?
또는 특정 임무, 해상 감시, 수송 등에 대한 세부 비교도 해줄까?